미스터 트롯 3 인기 순위 공개. 1위에 대한 예상 밖 결과, 무대 조회수 조작 의혹은? 2025년 미스터 트롯 3분가 또 한 번 큰 인기를 끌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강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매주 방송되는 이 오디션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으며 특히 인기 무대 조회수라는 중요한 지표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인기 무대의 조회수가 공정하게 반영된 것인지 아니면 조작이 의심되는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1. 미스터 트롯 3분의 인기 무대 조회수와 그 중요성. 미스터 트롯 3의 인기 무대 조회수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시청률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로 프로그램의 성공 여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방송 중간에 공개되는 인기 무대는 매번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끌며 그 조회수 변동은 미스터 트롯 3의 흐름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조회수가 과연 얼마나 정확하게 반영되고 있는지에 대해 시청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조회수가 급격히 변동하는 순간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닌 인위적인 요소가 작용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참가자들의 조회수가 갑자기 급증하는 현상은 조작된 결과라는 의혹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이 조작 의혹의 중심, 현역부 X그룹의 등장. 이번 시즌에서 가장 큰 논란이 된 부분은 바로 현역부 X라는 그룹의 등장입니다. 이들은 블라인드 오디션을 통해 얼굴을 공개하기 전에 무대에 올랐으며 그들의 정체를 알아내려는 시청자들의 추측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무대에서 보여준 성과와 조회수에 불일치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특정 참가자들의 조회수가 갑자기 급증하는 현상은 마치 조작된 것처럼 보였고, 이로 인해 시청자들 사이에서 불공정한 조작 가능성에 대한 의심이 강하게 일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가면 뒤에서 벌어지는 조작 의혹에 대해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일부는 이들이 뛰어난 실력과 감동적인 퍼포먼스로 조회수를 얻었다고 생각하며 의혹을 부인하지만, 다른 일부는 그 급증한 조회수가 의도적인 개입에 의해 만들어진 결과라며 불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3. 조회수 급증, 그 뒤에 숨은 진실은? 일부 시청자들은 특정 참가자들의 실력과 무대 퍼포먼스를 인정하며 급증한 조회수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지 않지만, 다른 일부는 그들의 무대 뒤에서 벌어졌을지 모를 조작을 강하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참가자들의 조회수가 평소보다 훨씬 높은 수치를 기록하며 이것이 실수나 우연이 아니라 의도적인 선택이었을 가능성에 대해 거론되고 있습니다.
조회수의 급증은 단지 팬들의 응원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댓글과 좋아요 수가 급격히 증가하며 그 무대가 특정 시점에서 조작된 효과를 가져왔다는 의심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미스터 트롯 3의 신뢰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4. 조회수에 대한 의혹, 그 배경과 이유. 조회수에 대한 의심은 단지 숫자만을 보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조작 의혹이 제기되는 이유는 프로그램의 흥행과 관련이 깊습니다. 미스터트롯과 같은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은 대중의 관심을 끌어들이기 위해 시청률을 높이고 조회수라는 요소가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참가자들의 조회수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현상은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했을 때 불공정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조작된 결과에 대한 의심을 낳게 만들고 결국 프로그램의 신뢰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시청자들이 각 참가자에 대해 더 큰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식에서 의도적인 조작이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참가자에게 유리한 조건을 제공하거나 불리한 참가자는 일부러 낮은 조회수를 기록하도록 하는 방식이 존재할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5. 미스터 트롯 3의 인기, 진실을 밝히다. 프로그램의 제작진과 출연자들은 이러한 의혹에 대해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들은 여전히 의심을 거두지 않고 있으며 미스터 트롯 3의 조회수 논란은 단순히 숫자 이상의 문제로 프로그램의 신뢰성과 공정성에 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러한 의혹을 해소하고 프로그램을 더욱 투명하고 공정하게 운영해야 할 시점에 다다랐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중의 신뢰를 잃고 프로그램 자체가 붕괴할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스터 트롯 3의 향후 방송에서 이와 같은 의혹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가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6. 미스터 트롯 3의 긍정적인 평가와 팬들의 반응. 한편 미스터 트롯 3부는 폭발적인 화제성에도 불구하고 그 자체로 많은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과 언론의 다양한 평가를 통해 이 프로그램이 여전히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참가자들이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과 열정, 그리고 그들의 인생 이야기가 감동을 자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도입된 현역부 X 참가자들의 블라인드 오디션 방식은 특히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방식은 얼굴이나 정체를 숨긴 채 실력만으로 평가받는 방식으로 시청자들에게 긴장감과 기대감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 방식이 공정성을 높이고 참가자들의 실력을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참가자들이 선곡한 곡들이 그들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깊이 전달하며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고, 제작진의 세심한 연출 역시 무대의 감동을 극대화시켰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7. 트로트의 매력, 세대를 아우르다. 미스터 트롯 3은 전 연령대의 팬들로부터 고르게 사랑받고 있다는 점에서도 큰 장점을 가집니다. 10대부터 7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참가자들이 등장하며 트로트라는 장르는 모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강력한 매력을 지닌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를 통해 미스터 트롯 3는 세대 간의 공감과 화합을 이끌어내며 그 자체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8. 미스터 트롯 3의 향후 전망. 미스터 트롯 3의 인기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비록 이전 시즌에 비해 시청률이 약간 낮아졌지만 여전히 동시간대 프로그램들 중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청률 15%를 넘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며 이는 프로그램의 경쟁력을 여실히 증명하는 수치입니다. 미스터 트롯 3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강자로 자리 잡았으며 대중문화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나아갈지, 그리고 조회수 논란과 같은 의혹들이 해결될 수 있을지는 향후 방송을 통해 밝혀질 것입니다.